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음, 얘는 무슨 마리아금이라고 이제 우리 매니아님이 <laughs> 키우시던 건데요. 자, 이 아이는 제가 한번 품어보려고요. 저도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글쎄요, 그냥 뭐 마리아금 해서 요즘 뭐 별의별 게 다 있었잖아요. 근데 음, 저는 금에 그렇게 크게 관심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예쁘게 생겼어요. 반쪽이, 반쪽이 같이 생겼어. 자, 그리고 얘는 머큐리. 자, 머큐리인데요. 얘는 하엽이 그냥 다 뒤덮어 버렸네. 뒤덮어서 밑에 새꾸가 나오고 있는데도, 어, 말라. 자, 새꾸도 말라져, 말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유, 여기, 여기, 여기가 이상한가 보다. 이거 새뿌리 받으셨나 보다. 어, 얘는 새뿌리를 받으셨던 모양이에요. 보면은, 아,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잘라 볼게요. 괜찮은 건지. 음, 여기, 어, 괜찮네요. 여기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심어주려고요. 뭐 마데카솔은, 어, 마데카솔 분말가루나 아니면은 그 누퉁가루 살짝 이상 없으면 그냥 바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또 안 바르기 시작하니까 뭐 크게 이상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자, 얘는 어, 너무 꼴보기 싫죠? 자, 이건 잘라야 되겠죠? 자, 잘라요 그냥. 에휴. 자, 잘라. 더 잘라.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자, 깔끔 정리 꽃대까지. 자, 이렇게 해서, 어, 너무 이렇게 완, 왜 모래 이렇게 다 뒤집어 쓰고, 아마도 밭에서 이렇게 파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관리를 못 받은 애네. 예쁘게 생겼다, 근데. 그래서 여기다 한번 난다자리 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줄까 하는데, 이쪽이 조금 살짝 높지요, 지금. 그래서 요거 하나를 좀 떼낼까? 근데 어차피 얘가 영차 영차 하고 나오려면은요, 필요하긴 해. 이 하엽, 하엽이 될 아이, 희생하는 아이가 또 필요하기도 해. 희생하는 입장이 필요하기도 하긴 해요. 자, 여기도 뭐가 또, 음, 살짝 빼꼼히. 그래서 얘가 살짝 틀어진 것 같아. 얹혀놓는 정도로 이렇게 얹혀놓을까 본. 얘가 어울리나? 음, 살짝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여기다 할까?
이렇게 세트하고 싶은데, 에이, 넌 아니야. 그래, 이렇게 세트해. 그냥 이렇게 세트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머큐리를 씹어주고요. 살짝 편안하게. 탕탕. 얘가 아팠던 애라서 밑에 뿌리 커팅을 하셨었나 봐요. 중간에 그 생장점, 예, 밑에 그 생장점 있는데, 에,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아무래도 가운데가 뿌리가 안 내리고 비어 있잖아요. 뿌리 컷, 거기 목대 커팅을 하셨던 것 같아요. 뿌리 밑에 아래쪽에서. 근데 뿌리 실뿌리 잘 솔솔 내리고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혹시나 해서 이제 또 제 눈으로 확인하려고 한번 또 커팅을 했습니다. 어, 예쁘다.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또 괜찮네요. 어, 넌 여기 딱이야. 잠깐 있어. 네가 걱정이야. 아, 꼴보기 싫어. 이거를 뜯어낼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인데, 어차피 여기도 하엽이 하나가 져야 돼요. 하엽이, 하엽들 희생하는 입장이 있어야 얘가 또 영차 영차, 아, 얘 물 빼면서 여기서 뿌리를 내리거든요. 그냥 심어줄까 봐요. 그냥 좀 삐뚤어지면 어때? 조금 꼴보기 싫으면 어때? 우선은 살짝 얹혀놓는 정도로 해서요. 이렇게. 여긴 넘치게 수북히 싸서 꽂아 넣는 정도. 네, 요렇게. 그래서 흙이 미소토가 이렇게 보여도 상관없어요. 꼭 마사를 안 넣어서 마감 처리를 안 해도. 자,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쉬운 금방 분갈이, 뚝딱 분갈이가 되죠. 밭에서 판 애들은 이게 쉬워요. 자, 이제 여기다 또 머리 핀을 꼽아줘야 되죠. 음, 잘생겼네. 야, 여기서 너 활착하면 예쁘겠다, 얘. 자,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넣어서 움직이지 말라고요. 여기다 가두는 거예요. 자, 하나 더 꽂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잎장끼리 어, 살짝 눌러주는 거죠. 돌려서 눌러주고.
이렇게 자, 아래쪽으로 어, 살짝 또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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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쁘다, 예쁘다. 음, 이렇게. 이렇게요. 기가 막히네요. 네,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laughs> 이렇게 얘가 과연 여기 들어가서 예쁠까 하면서 식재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아까는 딱 이렇게 그냥 얼굴을 갖다 대볼 때는, 어, 이 화분에다 들이댈 때는 덜 이쁜가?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딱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아, 예쁩니다. 참 예쁘지 않으세요? 어, 약간의 그 고르지 못한 입장, 곰마리아처럼 그 입장이 고르지 못하면서도, 어, 불규칙하면서 그래서 이쁘, 이쁜 것 같아요. 아, 예뻐. 자, 두 녀석 다 목대를 지금 자 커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얘도 잘 키워보고 싶고 머큐리예요. 근데 얘는, 어, 별로 그렇게 건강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예, 생김새가. 그리고 얘는, 음, 일단은 아, 이 입장이 불규칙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맘모스금 약간 곰, 곰마리아금 약간 그런 느낌? 맘모스금 약간 그런 느낌의, 전 이런 느낌의 입장이 막 불규칙한 아이들 참 좋아하거든요. 자, 예쁘게 잘 한번 또 키워보겠습니다. 어, 팔 센티미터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란다 자리 조금이다 넣었어요. 일부러 넣었습니다. 자, 이런 데서, 어, 홀랑홀랑 여기서 이제 막 넘쳐갖고 여기서 막 빵 커져갖고요. 굉장히 커져서 여기서 감당이 안 될 만큼, 자, 그렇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